아, 너무 재밌습니다.
시작. 이제 시작.
너무 재밌고 너무 덥고 막 가을인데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네요. 네. 아, 올해 저희 와이비는요, 어, 그린 플러그드 페스티벌하고 인연이 정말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 서울 공연에 참여했고 동해 공연에도 참여했고 이렇게 경주까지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들으셨던, 예, 멋진 또 후배들하고 같이 한, 어, 이천십구 그린 플러그드 페스티벌 주제곡도, 어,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굉장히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지금부터는 꽤 신선한 곡들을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예, 시월 십일에 역사적인 저희 와이비의 정규 십 집 앨범이 발표가 됩니다. 무려 육 년 만에 발표하는 정규 앨범인데요. 그래서 그 중에서 몇 곡을 세계 최초로 이 무대에서 라이브로 선보이려고 합니다. 어, 혹시, 어, 모르는 곡들을 연주하면 우리가 재미가 없지 않을까 하는, 어, 어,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럴 만한 곡들이어서 선곡을 해왔습니다. 예. 어, 제가 오늘 그 낮에 저 개인적으로 이제 좀, 어, 자전거 타고 뭐 이런 걸 좋아해서 경주에 조금 일찍 와서 아침에 리허설을 하고 여기 저수지가 있더라고요. 그 저수지 변을 이렇게 달리면서 오늘 이제 신곡을 해야 되니까 이어폰으로, 어, 노래를 들으면서 달렸어요. 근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아, 이 노래가 이래, 이래서 태어났구나. 아, 진짜 너무 좋. 내가 아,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코드, 코드 좀 쳐봐. 그 가, 사비. 어. 따, 따, <clears throat> 들어보세요. 그, 그, 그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 마침 또 바람이 딱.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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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케이. 셋, 넷. 바람이 아니 그 네가 불러라 차라리. 작사 작곡까지. 왜, 왜 갑자기 사, 생각이 안 나?
바람이 불어
그래 그래 그거. 하늘에 그려지는 풍경 하나 이름 하나 너희들 이름. 비라도 내리면 거리에 차오르는 나의 노래 하나가 이곳에 머물러. 이 노래 좋죠? 네. 바람도 부는데 마침 그 시간대에 비가 내렸습니다. 보통 자전거 타다가 비가 내리면 아 망했다 하는데 비라도 내리면 하는데 딱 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 지금 너무 주책맞게 너무 좋아했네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들려드리고, 예, 이제 정말 세계 최초의 라이브네요. 막 긴장도 되고 하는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비 십 집.